우리 계속해서 우리 뉴욕 청소년센터에서 청소년들을 섬기고 계신 우리 김준현 목사님, 그동안에 수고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동안 느꼈던 점, 또 문제점, 또 앞으로 바라는 그런 소망 같은 걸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교육청소년센터에서 사무총장으로 사역하고 있는 김준현 목사입니다. 앞에 최창선 목사님, 황영수 목사님, 황하경 목사님 다 말씀해 주셨는데요. 제가 간단하게 말씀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좀 마치려고 합니다. 지원금 대표의 데이터를 따르면요, 부흥하는 교회는 30대 또 50대를 대상으로 공략하는 교회가 부흥한다라고 하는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. 이 말은 무엇이냐면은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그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데리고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부흥한다라는 그런 통계 조사가 있습니다. 기독교 교육은요, 청소년 센터는 기독교 교육이고 과연 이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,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이해도가 얼만큼 있는지, 걔네들이 관심을 무엇을 갖고 있는지, 그리고 현재의 트렌드는 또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은혜 받을 수 있게 우리는 자리를 좀 마련해주고 그 아이들이 그 은혜를 통해서 그 주위에 있는 아이들에게 또 전달해주고, 또 그리고 그런 모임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또 네트워크가 또 형성이 되고, 그로 인해서 다시금 아이들에게 좀 새로운 부흥의 바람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저희들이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하는 사역들은요, 주중에 <clears throat> 학교를 다 찾아가서 만드는 그런 사역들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저희들이 찬양 집회를 작년부터 시작을 했어요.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들이 모이는 곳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고요, 딱 한 가지예요. 그냥 재정적인 지원인데요. 사실 저희들이 하면서도 되게 막 아껴 쓰고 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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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부족한 것이 학생들, 이 청소년 사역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기도뿐만 아니라 아이들에 대한 그런 재정적인 지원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